마태복음 1장 21절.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마태복음 1장 말씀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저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살아가면서 이웃이나 가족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는 마리아의 남편 요셉과 같이 상대를 배려하는 품성을 갖게 해주십시오. 내 고집을 버리지 못하고 상대에게 아픔을 안기고 상처를 주는 죄를 짓지 않게 해주십시오. 당장의 기분이나 감정에 매달려 더 큰 미래의 아픔을 키우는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나만을 생각하는 이기에서 벗어나 가족과 친척 그리고 이웃들의 가슴에 못을 박는 잘못과 죄를 저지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어떤 일이 닥치든지 주님의 가르침에 따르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어려움이 닥칠수록 담대하게 맞서고 주님께 의지하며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고통스러운 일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께서 해결의 길을 마련해 주시리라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저희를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고 기쁘고 보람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사랑과 힘을 주십시오. 어떤 일이 있든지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드리게 해주십시오. 범사에 감사드리기 원합니다. 안이숙 권사가 죽으면 죽으리라 해서 말하는 것처럼 감옥살이를 하면서 몸이 아픈데도 주님을 생각하며 기뻐하며 감사했던 삶을 본받기 원합니다. 주님, 믿음을 주십시오. 주님의 능력을 펼쳐주십시오. 저희를 힘들게 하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약의 묵상과 기도를 끝내는 즈음에 안이숙 권사가 쓰신 죽으면 죽으리라는 책을 다 읽었습니다. 그 책을 읽으며 감옥살이 하는 자신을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함께하고 돌보심을 믿게 한 것은 은혜였습니다. 그 책의 451페이지에서 이렇게 가증하고 염치없고 패역하고 난잡스럽고 미친 이 사회라는 글을 읽고 놀랐습니다. 안이숙 권사가 쓰신 75년 전의 사회상이 오늘과 너무도 똑같다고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내일 모레가 선거일입니다. 이번 선거의 핵심은 선거 후에 나라가 어느 방향으로 가서 국민들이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이냐 하는 문제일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것이냐, 친북 공산사회주의로 바꿀 것이냐 하는 문제일 텐데 묻혀버리는 것 같습니다. 선거는 주님의 뜻을 여쭙는 일입니다. 주님의 뜻을 거스르지 말아야 합니다. 방역 관계자가 코로나 이전 세상은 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그러니 주님께 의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악마를 물리쳐 주십시오. 코로나 치료약과 백신 개발을 앞당겨 주십시오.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을 악에서 구원하신 것처럼 이 코로나 질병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순종 그리고 교만과 거짓을 다시 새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